안녕하세요. 부동산 생초보 GreeM입니다. 제가 사실 부동산은 전혀 모르는데 어쩌다 보니 33회, 작년에 치러진 33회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동차로 합격을 하게 됐어요. 그것도 이제 제가 직장을 좀 다니면서 공부를 하게 됐는데 혹시나 34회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가 있다면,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제가 어떻게 공부를 했는지 한번 그냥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제가 사실은 동차 합격이라고 적어놨는데 완전한 동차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제가 생각하는 완전한 동차는 완전히 이제 처음 시험을 치시는 분들, 공부를 딱 시작하시고 1년 안에 이제 동차 1차와 2차를 합격하시는 분들, 이제 그분들이 완전한 동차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사실은 2020년도 31회 공인중개사 1차를 합격했습니다. 그러다가 2021년도 32회 공인중개사 자격시험에서 2차를 불합격을 하게 됩니다. 1차 시험을 합격을 하면 다음에 시험이 1차가 면제가 되기 때문에 제가 2차만 작년에 봤었는데 참 운이 없게도 떨어졌습니다. 그러다가 2022년 작년이죠. 33회 공인중개사 자격시험에 1차, 2차, 1차 시험 면제가 없어졌기 때문에 동차로 합격을 했습니다. 그럼 제가 제 공부한 스토리를 좀 말씀을 드리면, 1차 시험은 사실은 독학으로 했어요. 8월 달에 원서를 넣고 8월 말쯤부터 10월까지 약 두 달 좀 넘게, 그리고 유튜브 무료 강의를 빌려서 두 달 이제 바짝 했는데 어쩌다 보니 1차가 합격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2차도 무료 강의나 인강으로 들을까라고 하다가 주변에 부동산 하시는 분이 몇 분 계신데 그분들이 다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학원을 다녀라. 학원을 다녀서 그분들과의 인맥을 좀 쌓으면 나중에 도움이 된다 라고 말씀하셔서 2차는 학원을 다니게 됩니다.
그래서 2월부터 8월까지 제가 직장을 다녔기 때문에 야간에 이제 수업을 했고요. 이제 왜 8월까지냐? 9월, 10월은 제가 학원을 안 나갔어요. 9월 달에는 학원 다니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동형 모의고사, 백선 이런 것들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들을 필요가 있겠나 싶은 마음에 안 갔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그때가 조금 안 나갔던 게 조금 이제 제가 불합격을 했던 원인이 아닌가. 아무튼 그러다가 33회 때에는 학원을 못 나가고 그냥 인강만으로 듣게 됩니다. 인강만으로 2월부터 5월까지는 1차 과목만, 민법하고 학개론이죠. 그리고 6월부터는 전 과목을 다 하게 되고, 제가 공부한 시간은 주중에는 한 4시간 정도, 주말에는 6시간에서 8시간. 되도록이면 시간을 내려고 했어요. 주중이든 주말이든. 근데 이제 제가 아직 애들이 어리기 때문에 한 7월, 8월까지는 주말에는 좀 못했던 것 같고, 9월 달부터는 좀 되도록이면 시간을 내서 진행을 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좀 한 가지 좀 말씀, 좀 추천을 좀 드리고 싶은 건, 혹시나 인강으로만 하시는 분들한테 좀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 제가 들었던 인강이 일단은 해커스나 박문각이나 메가랜드나 에듀윌 이런 쪽은 사실은 아니에요. 약간 이름 없는 그런 쪽인데, 근데 그렇다고 절대로 여기를 광고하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여기는 그냥 저는 그냥 여기서 유튜브 무료 강의를 여기 걸 들었기 때문에 유료 인강도 여기 걸 이제 찾아서 듣게 됐는데, 어디냐면 그냥 랜드 땡땡, 랜드 땡땡이라는 데고, 여기 이제 작년부터 재수생만을 위한 요 합격반, 요 보이시죠? 요 재수생 요걸로 했는데, 제가 1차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운이 반이었기 때문에 1차는 정규 수업을 들었고 2차는 그래도 어느 정도 지식이 있다고 생각해서 2차만 요 수업을 들었었는데 좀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 일단 참고하시고, 일단 광고는 아닙니다. 광고는 아니니까 <laughs> 남겨주시고. 그래서 <clears throat> 어쨌든 작년 32회 21년도에 2차를 불합격하고 나니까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1년 동안, 아니 한 1년 3개월 이때 동안 뭐 한 건가. 맨날 학원 간다고 갔는데 열심히 공부도 한 것 같은데, 그래서 많은 생각을 좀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 1월 시험 치고 12월 발표하기 전까지는 아무 생각 없다가 발표하고 나서 한 두 달 정도 방황하다가 생각을 좀 하면서 어떻게 다시 준비를 할까, 그렇게 해서 좀 생각을 몇 가지 한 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그대로 좀 지키려고 했고, 그 방법들이 이제 첫 번째가 과목별로 요약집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 한 과목 과목마다 테마마다 시험장에 가지고 갈 수 있는, 그리고 내가 가장 간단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요약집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 근데 이제 안 되는 과목이 딱 하나가 있어요. 공법. 양도 어마무시하게 많고, 그리고 요약을 한다고 해도 또 시험이 거기서 안 나와요. 그 공법은. 특히 건축법 그런 데는 아주 건축사 시험과 맞먹게 나오는 거라 조금, 공법은 제가 따로 정리를 못했고 나머지 과목들은 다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2차 시험을 떨어졌을 때 생각을 해보니까 문제를 많이 못 풀었더라고요. 문제를 푸는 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 상당히 중요해요. 특히 이제 기출 문제라든지 아니면은 모의고사 그런 건 당연히 풀었고, 기출 문제도 어디지? 하여튼 어디 올라가 있는 데가 있거든요. 그 한 기본 한 10년치 정도 다운을 받았었는데, 제가 푼 거는 한 6회분 정도 풀었고, 그리고 모의고사 3월 달부터 치는 모의고사 9월 달까지 7회분 풀었고, 그리고 문제집이 8회분이 문제집이 나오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clears throat> 해서 총 한 4,200문제 정도를 풀었더라고요.
그래서 문제를 좀 열심히 풀었던 것 같고, 그리고 되도록이면 제가 계획한 대로 꾸준히 지금 주중이든 주말이든 꾸준히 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출근 시간이 조금 빨라서 보통 한 6시 정도에 일어나는데 작년 이제 한 2월 달부터는 5시간 이상을 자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평일에는. 모자랐던, 부족했던 잠은 이제 주말을 이용해서 좀 잤고, 아무튼 꾸준히 열심히 자기가 계획한 대로 조금씩 조금씩 가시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제 9월달, 10월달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9, 10월이 그동안 공부를 꾸준히 하셨던 분들한테는 공부가 가장 잘 되는 달이고 집중력도 가장 높은 달입니다. 시험이 가장 코앞에 있기 때문에 어느 하나 놓칠 수가 없어요. 그때 되면 이제 요약했던 거, 요약집 만들었던 거, 그거를 좀 잘 활용을 하고 몇 번씩 몇 번씩 보게 되고, 하루에 한 과목 이상, 한 과목에서 두 과목 정도는 볼 수 있을 정도. 그리고 제가 시험 치러 가기 일주일 전에 과목당 제가 볼 수 있었던 양을 한 2번 정도 봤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게 지금 공부를 했었고, 그리고 <clears throat> 과목별로 이제 요약집을 저는 사실은 요런 식으로 만들었어요. 민법, 중개사법, 등기법, 학개론. 여기 세법이 빠져 있는데 세법은 제가 찾다 보니까 자료가 없어가지고 링크를 캡처를 못했는데, 과목별로 이런 식으로 하니까 한 20장 정도 요약이 되더라고요. 20장 정도 요약을 했고, 일단 공법은 국계법만 한 20장 나와버리니까 그건 아예 제가 손을 안 댔고, 공법은 대신에 이제 다른 교수님들이 요약해 주시는 요약집으로 제가 이제 그거를 가지고 공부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 요약집도 아까 보셨던 랜드 땡땡, 거기에 있는 요약집을 제가 활용했습니다. 아무튼 어쨌든 제가 이제 33회 공부를 이렇게 했었고, 아마 가장 중요한 거는 1번하고 2번 요 부분이 다 중요한데 특히 이제 문제를 좀 많이 풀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33회 시험장, 저도 이제 시험장을 어떻게 보면 세 번을 갔죠. 1차 한 번, 2차 한 번, 1, 2차 한 번. 근데 시험장을 들어가서 문제를 받아보면은 좀 당황하는 부분들이 사실은 좀 있어요. 그런 부분들을 당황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유형이 좀 다양한 유형의 문제를 좀 풀어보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34회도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모두 화이팅 하시고 본인들만의 방법으로 공부를 열심히 하셔서 꼭 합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